안녕하세요. 티브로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누리당 용인을 당협위원장 국회의원 이상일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작고한 소설가 채인호 선생의 인연입니다. 이천십 년 채인호 선생이 작고하기 삼 년 전에 이 책을 펴낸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저는 그 전에 채인호 선생이 낸 에세이집 산중일기를 읽고 많은 감명을 받아서 이 책이 나오자마자 사서 읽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 책은 인연의 소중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인연을 잘 갖고 나가는 일 참으로 중요하다, 이런 메시지를 주고 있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맺게 되는 여러 가지 인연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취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법정 스님은 인연이란 남의 마음밭에 나의 씨를 뿌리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참 좋은 구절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살면서 많은 인연을 맺게 됩니다. 그 인연을 잘 가꾸느냐 잘못 가꾸느냐는 사실 나의 책임에 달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인연이 이렇게 소중한 일이구나. 불교에서도 우리가 옷깃만 스쳐도 상당한 인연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맺게 되는 인연을 아름답게 소중히 갖고 가는 일이야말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은 채인호 선생이 겪었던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에피소드를 담고 있습니다. 자연에 대한 경의, 가족에 대한 사랑, 부부의 어머니에 대한 아름다운 추억, 그리운 추억, 이런 등등을 담으면서 아, 내가 맺은 인연이 이처럼 아름답고 소중하구나, 이런 메시지를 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채인호 선생은 인연이란 당신과 나 사이에 흐르는 강이다. 인연이란 사람이 관계와 나누는 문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뭐 철학책이 아닙니다. 이 책은 편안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이고, 이 책은 저 같은 사람도 채인호 선생과는 세대 차이가 있지만 어렸을 때 겪었던 많은 것들이 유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읽는 분들은 과거에 대한 추억에 잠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채인호 선생이 생각했던 또 그분의 사고에 대해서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조금 마음을 열어 우리 주변을 돌아볼 수 있다면 우리 모두 보이지 않는 날개를 지닌 천사가 될 것이다. 이 대목입니다. 채인호 선생이 가족들과 함께 설악산에 놀러를 갔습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차가 고장이 나서 큰 낭패를 보게 됐습니다. 가까이 있던 세차장에 문을 두들겼습니다.
정비하는 분들이 세 분이 계셨는데 아주 짜증난 표정으로 나와서 어, 잠시 투덜대더니 열심히 고쳐서 금방 고쳐줬습니다. 채인호 선생이 살해를 하겠다고 하니까 그것도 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채인호 선생의 아내가 김밥을 주었다는 대목입니다. 채인호 선생은 이 대목에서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서 조금만 관심을 갖고 조금만 마음을 열어서 배려를 해준다면 우리는 바로 천사가 된다라는 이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연히 마주치는 사람에게도 우리가 배려의 손길을 보낸다면 우리는 의미 있는 인연을 맺게 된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서 늘 관심을 갖고 어, 배려를 하려는 마음, 그거를 어, 갖고 산다면 이 세상은 아름다운 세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